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폐회식 때 김영철 온 거 등등 해서 그 밖에 청와대 시위까지 가고 아예 김영철 못 오게 길 막겠다고 또 그 추운 날씨에 밖에까지 나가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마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계속 선거 때까지.
음. 네. 음. 음. 저는 그거 바른미래당 때문이라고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른미래당하고 연관해가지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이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 지지층을 뚫고 나가는 전략이 아직 없어요.
예.
뭐 반사이득적으로 받을 수는 있습니다. 민주당의 실책을 범했을 때 차마 자유한국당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바른미래당 찍겠다 해서 또 표가 불어날 수는 있는데 적극적으로 바른미래당이 민주당 지지층으로 혹은 진보 성향 시민들한테 뚫고 나가는 모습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우클릭 행보는 특히 안보 쪽에는 확실하게 있는 편이에요.
예.
바른미래당이.
예.
그러면 자유한국당 쪽으로서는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게 정치가 참 성동격서인 게 문재인 정권을 규탄하는 것 같지만 예, 그 저희에는 바른미래당 그리고 또 거꾸로 방향에는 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못 믿어하는 친박 잔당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분들이 또 있는 거겠죠.
네. 예.
그래서 그런 행보를 계속 이어갈 것 같고 저는 하나 재밌었던 거는 이제 그 들어눕고 했던 것이 이제 2018년 2월 25일이란 날짜란 말이죠.
예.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예, 원래 임기를 채웠다면 퇴임하는 날이 될 테고 특히 김무성 전 대표 입장에서는 옛날에는 그날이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선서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laughs> 그런 희망을 가졌던 나날도 있을 거예요.
퇴임하는 날이 되겠죠. 원래.
근데 그런 날에 예, 추운 다리를 <laughs> 위해서 네.
실제로 김영철이 온 날이 이제 그 5년 전에는 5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취임식했던 날입니다.
25일이 다 그날이죠.
예, 다 그러니까 그렇게 겹치기도 하는데 저는 이번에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사실 바른미래당 쪽에서는 제가 주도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청와대 청원으로 갔거든요. 저희는.
네.
예, 그래서 사실 언론 보도에는 청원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돼 있지만 그게 제가 쓴 청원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응이 놀라웠던 게 뭐냐면 아까 김수민 의원이 말한 것처럼 보수 정당 간의 경쟁 구도로 해야 될까 아니면 서로 못 믿어하는 구도가 있다고 해야 될까 하는데 제가 만든 청원이 이제 2만 명 가까이 지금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초기에 근데 이제 이게 정치 이슈로는 이게 되게 힘든 숫자인데 특히 보수 쪽에서 나온 거는 힘든데 문제는 이제 그 처음에 청원이 몇천 명 단위로 급하게 올라갈 때 거기서 그럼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 어떤 선택을 했냐 또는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어떤 선택을 했냐 해서 제가 내부 인사한테 들었는데 저거 바른미래당의 이준석이 시작했다는데 저거 우리가 여기 올라탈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내부적으로 있었다 그래요.
아유, 2만 명 뭐 아무것도 아니네. 예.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경쟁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 청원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액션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예.
오프라인으로.
예, 이제 진을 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글쎄요. 바른미래당을 의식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다는 게 이번 해프닝에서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구조적으로 지방선거까지 자유한국당은 어떻게든 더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하지 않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니 지금 이제 그 오른쪽에 더 자리가 없는데
네. 거기서 우클릭하면 벼랑 끝으로.
낙하하는 것이죠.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뭐 말을
네.
아니 뭐
좀 표현을 바꾸자면은 중도를 잡으려고 움직일 가능성은 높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승산이 쉽진 않은 게 아무리 그게 세가 없고 그렇다 하더라도 대한애국당이 보여주는 선정성만큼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대한애국당을 흡수하거나 아예 대한애국당이 소멸할 정도로 자유한국당이 극우 쪽으로 많이 움직여야 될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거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지방선거라는 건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결국 이 선거도 소선거구제인 것이 많기 때문에 구의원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50% 득표를 얻어야지 뭐라도 이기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과연 그 전략으로 했을 때 수도권 전패를 예상하고 이제 가야 되는 것인데 홍준표 대표에게 그렇게 했을 때 실익이 있겠느냐.
예.
예를 들어 이번 선거 결과에서 뭐 수도권 전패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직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것도 불명예스럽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쉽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왜냐하면 홍 대표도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지난 3년 정도의 홍 대표의 이력을 잠깐 지워놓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원래 새누리당보다는 약간 중도적 색채가 강한 분이었어요.
네. 그랬죠. 예.
예, 그런데 갑자기 이제 대선 후보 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략적으로 이제 좀 이동하신 측면이 있는데 그게 선거 이기는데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대표가 지금 와가지고 또 선거가 몇 달 안 남았다고 갑자기 중도로 중도로 영역을 넓힌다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마지막까지 남은 그 강력한 지지자들한테 오해를 사거나 실망감을 줄 가능성도 높을 것 같은데요.
제가 네, 그 홍 대표 발언들이 돌출 발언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특히 지난 대선 때 TV 토론에서 했던 것들을 복기를 해보면 철저히 계산적으로 했다는 발언들이 좀 보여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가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새로운 국면을 열거나 거기에 적응하고 있지 못하고 본인의 어떤 상상력이라든가 어떤 그 전략적으로 타진해 볼 수 있는 수들이 거의 고갈돼 버린 것이 아닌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게밖에 판단을 못하겠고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사건이 대구 경북 발전위원장을 맡았어요. 홍준표 대표가.
예, 예.
이게 보통 예전에 호남 지역 기반 정당에서 정동영 전 대표 같은 분이 대구를 사랑하는 뭐 열린우리당 의원 모임, 그러니까 동진정책 이렇게 가서 하는 건데 이거는 원래 지역 기반에다가 <laughs> 다시 한번 텐트를 치고 예, 자기네 집 앞마당에 텐트를 친 것이죠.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도대체 수가 안 보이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리고 홍준표 대표로서도 지금은 나도 모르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런 심정에 가까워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번에
지금 나타나는 데서는 전혀 전략적이고 계산적인 걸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홍 대표의 결국에 그 지금 약간 안타까운 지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출마 후보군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지방선거 선거의 핵심 선거는 결국에는 서울시장 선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당장 서울시장 후보가 잡히지 않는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 홍준표 대표는 물론 이제 과거의 관성으로 아 내가 홍정욱 뭐 전 의원에게 뭐 추파를 던지면은 솔직히 말하면 바로 이렇게 뭔가 피드백이 올 것이다. 아니면 뭐 장제원 의원의 형님 대신 장제국 총장한테 던지면 부산시장 후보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까지 새누리당의 영입 방식이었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예.
주면은 안 오고 백이겠어 뭐 이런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상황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는 후보 영입이 안 되면 본인이 나가는 것까지 이제 선택해야 될 만큼 후보난이 되고 있다.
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방선거 앞두고 큰 고민이라고 봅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본인은 물갈이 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적을 여기저기 만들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남경필 지사 오면은 안 준다 그랬죠, 처음에. <laughs> 그다음에 뭐 권영진 시장도 안 줄 것 같이 얘기했죠. 지금 다 줘야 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후보군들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아, 그래도 대구 경북은 좀 낫지 않나요?
근데 그거는
예?
좀 밀당의 성격은 있었던 것 같아요. 남경필, 권영진 등에 대해서 좀 툭하면 위협하고 약 올리듯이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당시에도 저러다가 주려고 하는 것 같다.
네.
근데 애초에 위협이 되려면요.
예.
예를 들어 홍 대표가 다른 사람을 제시하면서 그 사람의 지지율이 지금 있는 기존 후보들보다 나았을 때 위기감을 느끼는
음.
예.
것이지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후보들.
음.
예를 들어 지금 뭐 대구에는 보면은 두 번째 후보로 거론되는 분이 이재만 전 최고위원인데 지금 그 지지율이 꽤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쪽 뭐 최중경 장관 같은 경우에도 뭐 제시는 되었지만은 그렇게까지 큰 반향이 일지 않은 상황.
전 장관. 바른미래당의 지지율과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 어쨌든 지금 평창올림픽 기간에 그 남북단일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폐회식 때 김영철 온 거
네.
음.
등등 해서 그 밖에 청와대 시위까지 가고 아예 김영철 못 오게 길 막겠다고 또 그 추운 날씨에 밖에까지 나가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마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계속 선거 때까지.
네. 음. 음. 저는 그거 바른미래당 때문이라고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른미래당하고 연관해가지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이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 지지층을 뚫고 나가는 전략이 아직 없어요.
예.
뭐 반사이득적으로 받을 수는 있습니다. 민주당이 실책을 범했을 때 차마 자유한국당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바른미래당 찍겠다 해서 또 표가 불어날 수는 있는데 적극적으로 바른미래당이 민주당 지지층으로 혹은 진보 성향 시민들한테 뚫고 나가는 모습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우클릭 행보는 특히 안보 쪽에는 확실하게 있는 편이에요.
예.
바른미래당이.
예.
그러면 자유한국당 쪽으로서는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게 정치가 참 성동격서인 게 문재인 정권을 규탄하는 것 같지만 예, 그 저희에는 바른미래당 그리고 또 거꾸로 방향에는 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못 믿어하는 친박 잔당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분들이 또 있는 거겠죠.
네. 예.
그래서 그런 행보를 계속 이어갈 것 같고 저는 하나 재밌었던 거는 이제 그 드러눕고 했던 것이 이제 2018년 2월 25일 이란 날짜란 말이죠.
예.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원래 임기를 채웠다면 퇴임하는 날이 될 테고 특히 김무성 전 대표 입장에서는 옛날에는 그날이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선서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laughs> 그런 희망을 가졌던 나날도 있을 거예요.
퇴임하는 날이 되겠죠. 원래.
근데 그런 날에 추운 다리 <laughs> 위에서 네.
실제로 김영철이 온 날이 이제 그 5년 전에는 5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취임식했던 날입니다.
25일이 다 그날이죠.
예, 다 그러니까 그렇게 겹치기도 하는데 저는 이번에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사실 바른미래당 쪽에서는 제가 주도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청와대 청원으로 갔거든요, 저희는.
네.
예, 그래서 사실 언론 보도에는 청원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했지만 그게 제가 쓴 청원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응이 놀라웠던 게 뭐냐면 아까 김수민 의원이 말한 것처럼 보수 정당 간의 경쟁 구도로 해야 될까 아니면 서로 못 믿어하는 구도가 있다고 해야 될까 하는데 제가 만든 청원이 이제 2만 명 가까이 지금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초기에 근데 이제 이게 정치 이슈로는 이게 되게 힘든 숫자인데 특히 보수 쪽에서 나온 거는 힘든데 문제는 이제 그 처음에 청원이 몇천 명 단위로 급하게 올라갈 때 거기서 그럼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 어떤 선택을 했냐 또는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어떤 선택을 했냐 해서 제가 내부 인사한테 들었는데 저거 바른미래당이 이준석이 시작했다는데 저거 우리가 여기 올라탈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내부적으로 있었다 그래요.
아유, 2만 명 뭐 아무것도 아니네. 예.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경쟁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 청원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액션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예.
오프라인으로.
예, 이제 진을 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글쎄요. 바른미래당을 의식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다는 게 이번 해프닝에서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구조적으로 지방선거까지 자유한국당은 어떻게든 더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하지 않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니 지금 이제 그 오른쪽에 더 자리가 없는데
네. 거기서 우클릭하면 벼랑 끝으로 낙하하는 것이죠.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뭐 말을
네.
아니 뭐
좀 표현을 바꾸자면은 중도를 잡으려고 움직일 가능성은 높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승산이 쉽진 않은 게 아무리 그 세가 없고 그렇다 하더라도 대한애국당이 보여주는 선정성만큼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대한애국당을 흡수하거나 아예 대한애국당이 소멸할 정도로 자유한국당이 극우 쪽으로 많이 움직여야 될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거 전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지방선거라는 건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결국 이 선거도 소선거구제인 것이 많기 때문에 구의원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50% 득표를 얻어야지 뭐라도 이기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과연 그 전략으로 했을 때 수도권 전패를 예상하고 이제 가야 되는 것인데 홍준표 대표에게 그렇게 했을 때 실익이 있겠느냐.
예.
예를 들어 이번 선거 결과에서 뭐 수도권 전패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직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것도 불명예스럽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쉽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왜냐하면 홍 대표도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지난 3년 정도의 홍 대표의 이력을 잠깐 지워놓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원래 새누리당보다는 약간 중도적 색채가 강한 분이었어요.
네. 그랬죠. 예.
예, 그런데 갑자기 이제 대선 후보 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략적으로 이제 좀 이동하신 측면이 있는데 그게 선거 이기는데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대표가 지금 와가지고 또 선거가 몇 달 안 남았다고 갑자기 중도로 중도로 영역을 넓힌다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마지막까지 남은 그 강력한 지지자들한테 오해를 사거나 실망감을 줄 가능성도 높을 것 같은데요.
제가 네, 그 홍 대표 발언들이 돌출 발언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특히 지난 대선 때 TV 토론에서 했던 것들을 복기를 해보면 철저히 계산적으로 했다는 발언들이 좀 보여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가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새로운 국면을 열거나 예, 거기에 적응하고 있지 못하고 본인의 어떤 상상력이라든가 어떤 그 전략적으로 타진해 볼 수 있는 수들이 거의 고갈돼 버린 것이 아닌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게밖에 판단을 못하겠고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사건이 대구 경북 발전위원장을 맡았어요. 홍준표 대표가.
예, 예.
이게 보통 예전에 호남 지역 기반 정당에서 정동영 전 대표 같은 분이 대구를 사랑하는 뭐 열린우리당 의원 모임, 그러니까 동진정책 이렇게 가서 하는 건데 이거는 원래 지역 기반에다가 <laughs> 다시 한번 텐트를 치고 예, 자기네 집 앞마당에 텐트를 친 것이죠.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도대체 수가 안 보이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리고 홍준표